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요즘에 제가 실시간을 좀 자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뉴비분들이 아무래도 구전장에 많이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에어 무기를 슬슬 좀 제대로 사용을 하셔야지만 구전장 클리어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내가 헌드레드 소울을 좀 한다 하면 꼭 해야 하는 바로 공중 콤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먼저 공중 콤보를 배우기 전에 세 가지 에어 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래곤팽도 에어 무기이긴 하지만 뭔가 공중 콤보를 이어간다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 세 종류만 말씀을 드리면 듀얼리스트와 데몰리션, 그리고 제가 제일 추천을 하는 윈슬이 있죠. 자, 10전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윈슬을 굉장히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10전장이 나오고 난 후부터 굉장히 윈슬로 깨기가 힘들어졌어요. 왜냐면 윈슬은 좀 장시간, 그러니까 약한 데미지를 여러 번 때려서 데미지를 주는 무기인데 10전장에서는 윈슬이라는 에어 무기로 공중 콤보를 이어가기 까다롭게 만들어 놓은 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론 윈슬도 10전장에서 통하기는 해요. 하지만 듀얼이 10전장에서는 조금 더 효율이 있고, 데몰리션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추천할 만한 에어 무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윈슬과 듀얼의 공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윈슬입니다. 윈슬 같은 경우에는 에어 무기에서 공중 콤보를 이어가는 걸로는 최고의 무기죠. 근데 이제 단점이 윈슬이라는 무기 자체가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진 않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이렇게 공중 콤보로 내가 스펙이 떨어지는데 이거를 어떻게든 깨기 위해서 쓰는 에어 무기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공중에 한번 띄우고 나면 그때부터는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콤보를 이어가기 제일 좋은, 효과 좋은 에어 무기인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짧은 시간에 강한 데미지를 줄 수는 없는 무기이기 때문에 타임 어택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무기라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자, 지금부터 에어 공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윈슬 스킬 지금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공중에서 좀 바닥에 가까이 내려왔을 때 다시 공중 콤보를 이어가셔야 돼요. 너무 높이 있는 상태에서 이어가시면 좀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꾸 바닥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지금 보시면 또 천천히, 제가 지금 영상을 천천히 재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공중 콤보를 연습 중이시라면 영상을 한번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공중 콤보가 아무리 무한으로 된다고 해도 이거를 영원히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윈슬이 약간 버그가 있기 때문에 한 방이라도 미스가 나는 경우들이 있으면 땅으로 떨어져 버려요. 그런데 그 버그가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4번, 한 4번 정도의 공중 콤보를 가지고 웬만하면 끝을 낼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건 연습이 아니라 강화가 되겠죠. 만약에 한 4번의 공중 콤보로도 끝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상 집중력도 떨어질 뿐더러 S등급을 받기가 워낙 힘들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더 이어가서 잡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아니면은 뭐 딱 한 번만 내가 S를 받고 싶다, 한 번만 클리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6번, 8번 이어가기에는 윈슬이 제일 적합하다라는 점 참고하시고, 다음 영상은 듀얼입니다. 듀얼 보시겠습니다. 자, 듀얼 같은 경우에는 공중 콤보가 사실 편하지는 않아요. 윈슬에 비해서 공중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좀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 사실 좀 더라기보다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아무리 듀얼이 좋아졌다고 해도 사실 공중 콤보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거는 윈슬만큼 좋은 무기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듀얼로 끝내려고 한다 그러면은 거의 2콤보에는 끝이 나야지만 수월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6, 7콤보를 가겠다, 굉장히 힘듭니다. 고인물인 저도 듀얼로는 사실 공콤을 안 해요. 그리고 듀얼 자체를 키우질 않기 때문에 좀 어려운 무기이긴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윈슬에 비해서 분명히 공중에 떠있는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평타와 그리고 부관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띄우려고 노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벌써 세 번째 이제 콤보로 들어가는데 사실 지금 장비를 다 뺐어요. 일부러 콤보를 보여드리려고 뺐는데 듀얼로 세 번의 콤보가 났는데 안 끝난다 그러면은 좀 딜이 많이 부족한 거예요. 지금 저는 3tier 무기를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영상을 찍기 위해서 1분 정도의 콤보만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는 겁니다. 이 이후에 계속 이어가는 거는 <laughs> 사실상 거의 저한테도 굉장히 힘들어요. 듀얼은. 그 점을 참고하시고 내가 진짜 공중 콤보를 계속해서 연계를 해서 보스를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윈슬이 적합하고요. 내가 조금 더 한 방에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데몰, 그리고 뭔가 안정적이면서 난 과금도 좀 하고 <laughs> 내 장비를 좀 키울만 하다 하시는 분들은 듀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데몰은 압도적으로 공중 콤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극딜을 뽑아내야 하는 에어 무기라서 그 점을 참고하시고 강화를 하시거나 초월을 좀 많이 하셔야지만 콤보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중 콤보가 아마 여기서 캔슬이 될 거예요. 예, 지금 평타가 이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캔슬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구전장에 오시면 에어 무기 하나로 공중 콤보를 무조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시간을 내서라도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이후에 10전장이나 뭐 9전장 하드 헬에서도 계속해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익숙하게 연습해 놓으시면은 헌드레드소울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안정적인 윈슬 공중 콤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절대 영도의 냉기여.